남 말고 나 먼저 챙기기. 일단 진짜 우선순위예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내 시간 갖고 취미생활 갖기. 좀 요런 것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금전 기대해도 괜찮고요. 해결해야 되고 풀어나가야 되는 일들이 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올 한 해는 그래도 좀 평탄히 흘러간다. 앞으로가 괜찮나요? 안녕하세요. 갓신받은 일월선녀 선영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또 갓신내림 받으셨고 또 갓신내림 받으신 만큼 정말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는 우리 애동 선생님을 알고 있어요, 선생님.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오십삼 세가 되신 우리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또 사주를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한번 오십삼 세 소띠분들 한번 느껴보시고 정말 보이시는 대로 느껴지시는 대로 이분들 어떤 삶을 살아왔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고생 많이 했다. 어, 고생도 많이 하고 고생도 많이 했는데 어, 이분들 손도 투박해요. 어, 지치고 힘든 날도 진짜 많았는데 내가 책임져야 될 것들 진짜 많았나 봐. 이분들 너무 묵묵히 일만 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애썼다, 고생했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것 같아.
음, 딱 첫 마디가.
어, 네.
아, 이분들은 선생님 그러면은 내가 항상 어깨에 좀 짐을 좀 많이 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네, 맞아요. 내가 이분들은요, 자식복, 부모복 요런 것들이 내가 책임져야 된대요.
음.
어, 그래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일만 하면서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
음.
어,
아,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장남이 아니어도 장남 역할을 하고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역할을 한다든지 장녀 역할 이런 것들을 다 해오면서 살아오신 분들이다.
음, 음. 맞아요. 근데 이분들은 또 남한테 기대지 않아요.
음.
책임지려고 하는 게 좀 많아가지고 내가 뭐 하나 했다 하면 이분들은 진짜 소처럼 일만 하셨던 분들이야.
음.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 하나 중요한 건 없어요. 그냥 오로지 일뿐이라고만 하셔요.
음.
이분들. 근데 이거는 다 내가 책임져야 돼서야.
음. 아, 내가 다 책임져야 돼서.
음, 음,
하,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좀 초년에서부터 이야기를 좀 여쭤보면은 일찍이 내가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자랐다기보다는 어렸을 때도 내가 내 힘으로 좀 읽어나가야 되는 이런 자수성가를 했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많았던 건가요?
음, 음, 음. 맞아요. 솔직히 이분들이 십 대 때부터 아르바이트도 하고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부터 일만 해왔어요.
음.
근데 내가 지금 이제 오십 대고 나이 들어서는 내 몸 챙기려고 또 일하시는 분들이 또 계셔요.
음.
어, 그래서 나는 이분들이 조금은 쉬고 여행도 다녔으면 좋겠는데 이분들이 그걸 못 놔요.
음. 아, 못 지고 내가 무너지면은 모든 게 다 무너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어, 음, 맞아요. 아, 이분들 안타깝다. 어,
아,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나를, 나를 위한 인생이 없었고 다 주변 사람들을 위한 인생만 살아오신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선생님.
음. 그래서 이분들 딱 오시니까 몸이 진짜 지금 무거워요. 천근만근이야.
음.
이렇게 지치는데도 일 생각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
음.
어.
이분들 선생님 그러면은 약간 내가 누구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지키고 싶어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정말 희생을 정말 하는 거를 거리낌 없이 하시는 분들인가 봐요.
음. 맞아요. 희생도 희생이 이런 희생이 없어.
음.
진짜 어깨도 아파요, 지금.
음.
몸도 무거운데다가, 어, 나 이분들 건강도 좀 챙겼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딱 보여져요, 지금.
음.
음.
그래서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나 아니면 타고난 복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요, 일단은 첫 번째 책임감. 그 두 번째 일복이 터졌어요.
음.
어, 일복이 터졌다는 건 돈복도 있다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내가 그만큼 벌어들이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 만족감이 조금은 어, 덜 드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음.
그만큼 내가 책임지려고 하고 식솔도 먹여 살리고 이런 것들이 강하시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선생님, 그럼 이분들 지금 현재 이분들의 심경을 좀 들여다본다면은 어떤 고민거리라든지 어떤 근심거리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으세요?
음. 근데 이분들은 항상 근심이 어깨에 짊어지고 있어요.
음.
어, 그러기 때문에 사소한 일이더라도 내가 신경을 조금 곤두서우고 해결해야 되는 그런 해결책, 중심책, 요런 역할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일을 하면은 본인이 조금 중재를 하려고 하는 역할들도 많이 책임을 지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스트레스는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올 한해 을사년부터는 좀 어떤 운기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을사년 전반적인 운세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분들 앞으로 좀 근 삼, 사 년간은 고생은 하실 것 같아. 어, 근데 이게 내가 이 고생도 사서 고생이에요, 이분들. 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이고 충분히 쉽게 슬기롭게 넘길 수, 넘어갈 수 있는 일인데도 본인이 이거를 찾아서 일을 하고 꿰내고 요런 것들이 좀 많아서 음, 이분들은 항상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그 협동심이 있어서 어, 나는 이분들은 솔직히 걱정이 사서 고생이라 어, 너무 마음이 아파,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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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내려놨으면 좋겠구나 선생님 마음을.
음, 음,
음. 그럼 선생님이 선생님 이분들한테 앞으로는 좀 이런 마음으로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게 좀 더 나을 거다 하는 게 있다면 추천해 주실 게 좀 있을까요?
음. 남 말고 나 먼저 챙기기. 어, 그게 일단 진짜 우선순위예요. 근데 이분들은 내가 암만 그렇게 말해도 그러지 않으실 분들이란 걸 알아가지고, 어, 나 조금만, 한두 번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내 시간 갖고 취미생활 갖기.
음. <laughs>
난 좀 요런 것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이분들은 내가 뭘 하더라도 혼자 하실 분들은 아니야.
음.
같이 해야 되는 분들.
음.
그래서 나는 좀 친구들 좀 만났으면 좋겠다.
음.
어, 솔직히 자식 걱정이나 부모님 걱정이나 이분들은 늘 달고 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친구를 만나면서 나를 환기시켜줘야 돼요.
음.
음.
아, 친구들 그러면 좀 그래도 다시 리프레시가 좀 되나 보네요, 이분들이.
음. 네.
그럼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올 한해 그래도 이 부분만큼은 기대해봐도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이분들은 금전.
음.
음, 금전 기대해도 괜찮고요. 근데 몸수가 좀 사납기 때문에 이분들은 항상 몸에 파스 달고 사는 것 같아.
음. 음.
어, 그래서 몸도 조금 챙겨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어, 나머지 관련해서는 조금 그래도 좀 풀어나가는 거.
음. 음.
어, 내가 뭔가 해결해야 되고 풀어나가야 되는 일들이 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만 내가 잘 중심 있게 해결해 나가시면 올 한 해는 그래도 좀 평탄히 흘러간다.
음.
응.
음. 그럼 선생님 어쨌든 이분들이 초년에 중년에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고 내가 베풀기만 하고 어떻게 보면 날 희생했던 날들이 좀 있었던 거잖아요.
음.
근데 좋은 거의 끝은 또 있다고 내가 그렇게 했던 것들에 대해 보상을 받는 날이 좀 올 수 있을까요?
아, 이분들은 앞으로가 괜찮아요. 어, 내가 너무 여태까지 고생 많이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가 좀 평탄하니까, 어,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거에 대해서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오히려 사소한 일, 똑같은 일상이더라도 조금 마음이 편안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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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쨌든 그럼 이분들은 말년을 좀 더 기대해봐도 괜찮겠네요, 선생님.
음. 네.
아유, 다행이네요. 그래도 말년에 또 좋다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위로의 한 말씀, 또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여태까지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음.
어, 어깨가 천근만근이고 몸도 지금 무거워 죽겠는데 내가 이거 이겨내시면 진짜 더 좋고 앞으로 발복되는 일들도 많으실 테니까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에 대해서 마음가짐만 조금만 정돈하셔라.
음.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또 오십삼 세 소띠분들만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어느 한 나, 어느 한 분을 또 앉혀두고 이렇게 일 대일로 점사를 봐주신 게 아니라 정말 선생님 지금은 신점으로 정말 나오는 대로 정말 또 느껴지시는 대로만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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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